네, 안녕하세요. 제이비입니다. 우선 어제 시황에 대해 이야기하기 전에 말씀을 좀 미리 드리자면요. 어제 멤버십 회원분들께는 커뮤니티 게시판을 통해 말씀을 드렸지만 저는 장기 채권 이티에프인 티엠에프에 추가 매수 들어갔고요. 이로써 현재 십 분할 계획 중 팔 점 오 분할까지 완료가 된 상황입니다. 몇 달 전부터 차곡차곡 사기 시작한 게 어느새 꽤 많이 샀습니다. 지난번에도 잠깐 말씀드리긴 했는데 아마 조만간 급등이 나오면 원래 목표했던 일 차 부분익절 가격인 십삼 달러까지는 꼭 미치지 못하더라도 약간이라도 부분익절을 할 것 같은데요. 이건 돌아가는 상황을 보고 멤버십 회원분들께는 실시간 멤버십 커뮤니티 게시판을 통해 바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제가 커뮤니티 게시판을 통해 회원분들께 전달드리는 내용은 무슨 리딩방 같은 개념이 아닙니다. 단지 그날그날의 시황을 실시간으로 올려드리면서 저의 투자 관점을 공유해드릴 뿐이고요. 그러니 제 의견은 참고만 해주시고 각자 상황에 맞는 최선의 선택을 잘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럼 어제 시황에 대해 설명을 드리고 제가 어제 왜 티엠에프를 매수했는지에 대한 부분도 설명을 드릴 테니까요. 끝까지 잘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 어제 증시는 보합권을 유지했고 채권 가격이 좀 하락을 하면서 티엠에프도 간만에 다시 팔 달러를 찍었고 은행주는 크게 상승을 했습니다. 은행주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자면 딱히 뭐 대단한 호재가 있었다기보다는 그동안 워낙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이로 인해 벌어진 저가 매수세, 그리고 대형은행들 중 불안함을 지니고 있었던 찰스 슈왑에 대해 좋게 말하는 보고서가 나와서 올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일단 어제 발표된 주요 경제 지표인 뉴욕 엠파이어 스테이트 제조업 지수는 예상치를 크게 하회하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월가는 마이너스 삼 점 칠을 예상했지만 이번에 실제 발표된 수치를 보니 마이너스 삼십일 점 팔이 나왔습니다. 경기가 침체되고 있음을 가리키는 수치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신규 주문지수가 전월 이십오 점 일에서 마이너스 이십팔로 오십삼 점 일 포인트나 떨어진 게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새로 일감이 뭐가 안 들어온다는 뜻이죠. 그리고 기억하실 분들은 기억하시겠지만 뉴욕 엠파이어 스테이트 제조업 지수는 지난달 다른 제조업 지수들과 결을 함께하지 않고 깜짝 반등하면서 우리 모두에게 혼란을 줬던 그 지표입니다. 이번에 이렇게 처참하게 떨어진 수치를 보니까 지난달의 반등은 큰 의미 없는 단기적인 상승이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 뉴욕 엠파이어 스테이트 제조업 지수가 발표된 이후에 장 시작부터 급락하던 채권 가격은 순식간에 어느 정도 회복을 했습니다. 아무래도 채권은 경기 침체에 강하니까요. 근데 곧 다시 채권 가격이 떨어졌는데요. 이건 뭐 다른 것보다도 뉴욕 엠파이어 스테이트 지수 자체가 변동성이 워낙 커서 단순히 한 달 수치만을 가지고 판단을 내리기에는 어려움이 많기 때문인 것으로 보입니다. 참고로 골드만삭스에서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최근 열일곱 번의 지수 발표 중에 이십 포인트 이상 차이가 났던 적이 무려 아홉 번에 달한다고 하는데요. 이게 참 이 정도면 사실상 경제 지표로서의 가치를 상실한 게 아닌가 싶기도 한데 뭐 아무튼 이런 이유로 좀 더 지켜봐야 한다는 심리가 강하게 퍼지면서 채권 가격의 회복에는 별다른 영향을 끼치지 못했습니다. 어제 그리고 또 연준 이사들의 발언이 상당히 많이 몰렸었는데요. 우선 오스틴 굴스비 총재는 일 년 만에 무려 오백 비피를 급격히 올린 것에 대한 부작용이 앞으로도 계속 많이 나타날 것이라면서 조심해야 한다고 경고를 했습니다. 이분은 이번에 새로 연준 이사로 지명된 분인데 그동안 하는 말 들어보면 정말 극비둘기적인 모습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라파엘 보스틱 총재도 금리를 동결하는 데에는 동의하지만 연내 금리 인하는 없을 것이라며 확실하게 못을 박아뒀습니다. 역시 인플레에 대한 걱정 때문이었습니다.
그리고 닐 카시키리 총재도 노동시장이 여전히 너무 강력하다면서 인플레를 다시 낮추기까지는 갈 길이 멀다고 언급을 했습니다. 자, 일단 여기서 우리가 좀 봐야 할 것은 뭐 금리 인하를 암시하는 발언까지 해주면 더 좋았겠습니다만 그것까지는 인플레가 잡히지 않은 현 상황에서 무리라고 보고, 아무튼 적어도 금리 인상에 대한 견해는 세 명 중 그 누구에게서도 찾아볼 수는 없었습니다. 확실히 현재 연준 이사들의 기조는 다음 에프오엠씨는 금리 동결로 보는 게 맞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런데 제가 생각하는 어제 채권 가격의 하락 이유는 이게 아니라고 보고요. 결국 부채 한도 협상과 관련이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우선 다시 한번 상황을 좀 말씀드리자면 공화당과 민주당 모두 부채 한도 협상을 하고는 싶어 합니다. 왜냐면 진짜 미국이 디폴트가 나버리면 안 되니까요. 근데 이제 공화당에서 요구하는 건 민주당 니들 예산 지출 좀 줄여라. 니들이 자꾸 돈 풀어대서 인플레도 이렇게 심해졌고 또 안 잡히고 있는 거 아니냐. 그러니 더 이상 돈 푸는 짓 좀 하지 말아라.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거고, 민주당 입장에선 자기들은 돈을 풀어야만 표를 확보할 수 있으니까 양보할 생각이 없죠. 그러니까 싫다. 공화당 니들 자꾸 이것저것 토달지 말고 일단 부채 한도 협상부터 하자. 양측의 이러한 주장들이 그동안은 첨예하게 대립을 했던 거였잖아요. 근데 이제 주말 동안 실무진들끼리 만나서 협의를 진행을 했고 이것에 대한 성과가 어느 정도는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일요일 주말에 발표된 보도에서 바이든 대통령이 부채 한도 협상에 대해 낙관적이라고 언급을 했고요. 옐런 재무장관도 부채 한도 협상이 합의의 영역에 돌입을 했으며 현 상황이 희망적이라고 평가를 했습니다. 물론 케빈 매카시 하원 의장은 아직 합의된 건 없다고 언론에 밝히긴 했는데요. 자, 여러분, 물론 이건 좀 정치적인 영역에 대한 해석이기 때문에 받아들이는 사람마다 해석이 좀 갈릴 수는 있습니다. 이 부분은 감안하고 들어주세요. 자, 제 개인적인 견해로는요. 이게 지금 양쪽의 입장이 다르잖아요. 그렇게 되면 긍정론 쪽으로 무게를 실은 쪽이 여론전에서 좀 더 유리합니다. 새벽에 제가 TMF 매수한다는 소식 전하면서 커뮤니티 게시판에 부채 한도 협상 진행 상황 관련한 글을 올리니까 멤버십 회원이신 제임스님이 그러시더라고요. 이거 민주당 쪽에서 언론 플레이를 먼저 거는 것 같다고. 네, 맞아요. 저도 제임스님하고 같은 생각입니다. 결국엔 얘네들이 이러는 것도 다 다음 대선에서 유리한 고지를 점하려고 저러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민주당이 긍정론으로 이렇게 먼저 언론에 흘린 이상 여기서 계속 부채 한도 협상이 어긋나 버리면 바라보는 대중들 입장에선 공화당이 계속 어깃장을 놓는 바람에 협상이 불발되고 있고 이로 인해 국가가 위기에 처할 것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아질 겁니다. 제 말이 약간 이해하기 힘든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아니, 공화당에서 저렇게 예산 지출 삭감 요구하고 하는 것도 분명히 다 이성적이고 논리적인 이유가 있어서 저러는 건데, 그리고 실제로 돈을 풀면 인플레이션이 심해지는 것도 사실이기도 하고, 근데도 사람들이 그렇게 무작정 민주당 편만을 들어줄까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잖아요. 근데 그건 여러분들이 그래도 미래에 대한 걱정을 좀 할 줄 알고 돈이라는 게 무한한 자원이 아닌 제한적인 자원이라는 거를 충분히 인지하고 계신, 깨어 계신 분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생각보다 대다수의 대중들은요, 그렇게 깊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일단 당장에 복지정책 늘리고 돈 준다 그러면 대다수가 그쪽으로 표를 찍어주고 또 부정적인 말보다는 긍정적인 말만을 듣는 걸 좋아해요. 그래서 저는 이번 부채한도 협상 관련한 여론전에서는 민주당이 먼저 승기를 잡았다고 보는 겁니다. 자, 그리고 정말 아무런 협의점도 찾지 못했다면요, 뭔가 구체적인 사항들이 저렇게 언론에 계속 튀어나올 수가 없습니다. 지금 당장 일단 구체적인 협의 사항들이 나오고 있는 게 에너지 채굴 허가, 그리고 남아있는 팬데믹 지원자금 회수, 뭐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처음에 우리가 막 양쪽에서 아예 부채 한도 협상이 이뤄질 기미조차 안 보였을 때를 생각해 보자고요. 그때 당시에는 이런 구체적인 안건들이 하나도 보도된 게 없었습니다. 그냥 서로 입장만 내세울 뿐이었어요. 근데 지금은 저런 해결의 실마리가 약간은 보이기 시작하잖아요. 이 상황 자체가 어쨌든 협상의 진전이 있다고 봐야 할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공화당의 대표인 케빈 매카시 입장이 공화당 내에서 별로 그렇게 강력하질 못합니다. 이번에 뭔가를 보여줘야만 하는 상황이에요. 보여준다는 게 뭐 꼭 끝까지 바이든 행정부에 굴하지 말고 협상 결과를 공화당이 원하는 대로만 밀어붙여서 적들을 굴복시키고 우리의 의견만 통과시켜라, 뭐 이런 건 아니고요. 예, 이건 뭐 사실 정치가 아니죠. 원래 정치라는 게 어느 정도 포기할 건 포기하면서 내줄 건 내주면서 얻을 것은 또 얻어내야만 하는 거니까요. 그러니까 공화당 지지자들도 현재 상황에서 요구를 하고 있는 건 최대한 좀 잘 싸워서 어차피 지금 부채 한도 협상을 해줄 수밖에 없는 입장이라면 그래도 최대한 챙길 건 좀 잘 챙겨와라. 즉 졌잘싸, 졌지만 잘 싸웠다, 난 끝까지 최선을 다했다, 이런 모습을 보여줘야만 하는 상황인 겁니다. 그래서 비록 실무진들의 물밑 작업이 어느 정도 끝나 있는 상황이긴 하지만 마지막까지 본인은 저렇게 반대하는 입장이라는 걸 언론에 보이면서 이미지를 구축하고 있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또 저렇게 해줘야 부채 한도 협상을 받아줄 때 받아주더라도 공화당 지지자들이 아 그래, 그래도 저 정도면 끝까지 최선을 다했다, 잘했다 라고 생각을 할 테니까요. 네, 아무튼 그래서 저는 어 뭐 물론 보여주기식으로 부채 한도 협상이 몇 차례 더 결렬되고 당장에는 몇 달 정도 유예될 확률도 있을 수는 있겠지만 어느 정도 협상 내용에 대한 윤곽은 잡혔다는 생각이 좀 들고요. 결국엔 일부 지출 삭감으로 결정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 부분을 채권에 투자하는 우리들 입장에선 어떻게 받아들여야 하나 좀 말씀을 드려보자면요. 좋게 해석할 여지와 안 좋게 해석할 여지가 모두 공존합니다. 우선 첫 번째로 이걸 안 좋게 해석하자면 이게 어떻게 되냐면요. 부채 한도 협상이 타결된다면 재무부가 국채 발행을 늘려서 그만큼 공급이 늘어날 것이기에 단기적으로 국채 가격 하락이 예상된다는 의견이 있습니다. 그럴 수 있죠. 일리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제 국채 가격의 하락 이유를 제가 방금 말한 이와 같은 이유로 본다고 커뮤니티 글에서도 말씀을 드렸던 건데요. 자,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어제 왜 추매를 했냐면요. 이게 그러니까 그런 겁니다. 어차피 부채 한도 협상은 언젠간 해야 될 거였잖아요. 미룬다고 천년만년 계속 미룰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리고 어차피 할 건데 괜히 어정쩡하게 계속 유예시키고 이러면서 또 돈은 돈대로 무제한으로 풀리고 뭐 이런 것보다는 차라리 이번에 공화당이 제시한 합의 조건을 어느 정도라도 수용하면 바이든 행정부에서도 쓸 수 있는 돈의 액수가 좀 제한적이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재무부가 필요 이상으로 국채를 발행하지 못할 것이기 때문에 오히려 저는 이런 상황을 호재로 보고 있습니다. 물론 이건 제 개인적인 생각일 뿐이고 또 시장에서 어떻게 받아들일지는 한번 지켜봐야겠죠. 아무튼 그렇기 때문에 저는 어제 티엠에프를 매수했다고 보시면 되고요. 앞으로도 추가 매수나 부분 익절을 진행하게 된다면 멤버십 회원분들께는 실시간 커뮤니티 게시판을 통해 바로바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오늘도 새롭게 멤버십 가입해주신 분들이 많이 계셔서 감사 인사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프리 일칠사삼 님 맥도날드 멤버십 가입 감사드립니다. 박영숙님 스타벅스 멤버십 가입 감사드립니다. 정로근님 스타벅스 멤버십 가입 감사드립니다. 디더블유린님 스타벅스 멤버십 가입 감사드립니다. 포르쉐 타이칸님 스타벅스 멤버십 가입 감사드립니다. 김국일님 스타벅스 멤버십 가입 감사드립니다. 이건일님 스타벅스 멤버십 가입 감사드립니다.
홍희님 스타벅스 멤버십 가입 감사드립니다. 야호님 코카콜라 멤버십 가입 감사드립니다. 안태훈님 스타벅스 멤버십 가입 감사드립니다. 미성님 스타벅스 멤버십 가입 감사드립니다. 아트 흔한 남매님 스타벅스 멤버십으로 업그레이드 감사드립니다. 강형욱님 스타벅스 멤버십으로 업그레이드 감사드립니다. 이동호님 스타벅스 멤버십 가입 감사드립니다. 이재환님 스타벅스 멤버십 가입 감사드립니다. 이동민님 코카콜라 멤버십 가입 감사드립니다. 멤버십 가입을 해주신 모든 분들께 깊은 감사드립니다. 멤버십 가입을 하시면 제가 조회수에 신경 쓰지 않고 좀 더 편하게 이런저런 시장 상황에 대해 말하는 영상들을 보실 수 있고요. 스타벅스 멤버십 이상부터는 제가 커뮤니티 게시판에 그때그때 중요한 사안들이 있을 때 실시간으로 올리는 글들을 보실 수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귀한 시간 내어 제 영상을 봐주시고 응원의 댓글까지 남겨주시는 모든 구독자분들께도 깊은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단 한 명의 낙오자 없이 모든 구독자분들의 장기 투자 성공을 위한 멘탈 케어 영상 제작에 온 힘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